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영국이 이 반도체 산업에서 미래 경쟁력을 어떻게 키워나가려 하는지, 아, 그 야심찬 계획과 또 구체적인 움직임들을 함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영국의 기술 전략, 그 핵심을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풀어보죠. 영국 정부가 국가 반도체 전략, 이걸 내세우면서 십 년 동안 최대 십억 파운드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이게 단순히 그냥 경제 규모를 키우겠다, 뭐 이런 차원 이상으로 보이는데 왜 이렇게 반도체에 집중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반도체가 이제는 뭐 단순한 부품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에이아이라던가 첨단 의료, 통신, 국방 시스템 같은 아, 미래 기술의 정말 심장과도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요. 영국이 모든 분야에서 다 경쟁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좀 강점을 가진 분야, 예를 들면 화물 반도체나 칩 설계, 알앤디 이런 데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이건 뭐랄까, 대량 생산 위주의 그런 실리콘 반도체 시장보다는 음, 전력 효율이나 고주파 특성이 중요한 특정 고부가 가치 시장, 여기를 먼저 잡겠다. 이런 좀 영리한 틈새 공략 전략으로 볼 수 있어요. 미래 기술 리더십 확보를 위한 핵심 승부처인 셈이죠.
아, 틈새 공략이요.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런 전략 아래서 그럼 구체적인 인프라 투자도 좀 눈에 띄는데요. 특히 그 사우샘프턴 대학의 전자빔, E-beam 리소그래피 시설이 유럽 최초고 세계에서는 두 번째라고 하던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그 전자빔 리소그래피는요, 아주 쉽게 말하면 머리카락의 수천 분의 일 크기, 그러니까 오 나노미터 이하의 정말 초미세 회로를 웨이퍼에 새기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장 뭐 대량 생산 라인을 깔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차세대 에이아이 칩이라던가 정밀 의료 진단기기, 또 양자 컴퓨터 같은 데 필요한 미래의 칩 있잖아요. 이걸 설계하고 시험할 수 있는 핵심 연구 역량을 영국 안에 확보하게 됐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학계에서 가장 진보된 클린 룸을 보유하게 되면서 뭐랄까 미래 기술 개발의 씨앗을 뿌리는 거죠.
아, 연구 역량 확보가 핵심이군요. 씨앗을 뿌린다. 알겠습니다. 그럼 스코틀랜드 국립제조연구소 엔엠아이에스, 여기에 첨단 패키징 시설도 중요해 보이는데요. 구백만 파운드가 투입되고 이것도 유럽 최초라는데 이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반도체 칩을 다 만들고 나면 이걸 외부 환경에서 보호하고 또 실제 기기에 연결할 수 있게 포장하는 거, 이게 패키징 공정이거든요. 이게 필수적입니다. 특히 이 엔엠아이에스 시설은 전력 반도체 패키징에 좀 특화되어 있는데요. 이게 중요한 게 보통 수개월 걸리던 작업을 며칠로 확 단축시킬 수 있어요. 그럼 영국 기업들의 시제품 제작이나 생산성이 크게 올라가겠죠.
더 나아가서는 한 오억 파운드 규모로 추산되는, 예를 들어 전기차 같은 데 많이 쓰이는 전력 반도체 공급망의 일부를 다시 영국으로 가져오는 소위 리쇼어링 효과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망 안정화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거죠.
시설 투자는 정말 인상적인데요. 근데 결국 이걸 움직이는 건 사람이잖아요. 자료에서도 인재 부족을 좀 큰 문제로 꼽고 있던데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한 사백칠십오만 파운드 규모의 인재 양성 패키지를 가동했어요. 뭐 학부생 삼백 명에게 장학금도 주고 실용적인 칩 설계 교육 과정도 새로 만들고 또 뉴포트나 케임브리지 같은 주요 반도체 지역 학교들하고 연계해서 한 칠천 명 넘는 학생들, 교사들한테 경험을 제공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반도체 인력 한 명이 연간 거의 사십육만 파운드의 경제 가치를 만든다는 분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 중 하나라고 봐야 합니다. 핵심 기술 개발만큼이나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네, 인재 양성 정말 중요하죠. 이런 노력들을 그럼 총괄하고 또 산업계를 지원할 독립기구 영국 반도체 연구소 유케이 Semiconductor Institute 이것도 설립이 됐다고요? 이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발표됐는데요. 이 연구소는 정부, 대학, 기업을 이렇게 쭉 잇는 말하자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합니다. 정부로부터 독립성을 가지고 산업계 목소리를 대변하면서 뭐 해외 투자 유치라든가 국제 협력의 단일 창구가 되는 거죠. 연구자들한테는 비싼 장비나 시설 접근성을 높여주고 특히 영국이 잘하는 그 화합물 반도체나 칩 설계 분야 연구, 또 상용화, 이걸 집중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이유의 칩스 공동사업, CHIPS Joint Undertaking이라고 하죠. 여기 참여를 확정했는데요. 이건 유럽의 대규모 반도체 알앤디 및 생산 역량 강화 프로젝트에 영국이 다시 합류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브렉시트 이후에 좀 단절됐던 유럽 알앤디 네트워크 접근성을 회복하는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되는 거죠.
독립적인 컨트롤 타워에다가 국제 협력까지 정말 체계적인 접근이 엿보이네요. 하지만 이런 장기 계획들이 정치 상황 변화에 좀 영향을 받지는 않을까요? 자료에서도 그런 우려가 좀 언급되던데요.
그 이후에 새 정부가 기존의 어떤 직접적인 대규모 공공투자보다는 음, 민간 투자 유치를 더 강조할 수 있다. 이런 관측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 약속했던 그 십억 파운드 투자 계획이 원래 규모대로 전부 다 이행될지는 아, 이건 좀 지켜봐야 합니다. 이게 향후 영국의 반도체 전략 실행 속도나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뭐 중요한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군요. 오늘 저희는 영국이 반도체 분야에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사우샘프턴의 초정밀 연구시설부터 스코틀랜드의 첨단 패키징 라인, 또 과감한 인재 투자, 그리고 이 모든 걸 조율할 독립연구소 설립까지 아, 영국의 정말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영국은 자국의 강점 분야에 집중하고 또 이런 전략적인 인프라 투자와 국제 협력을 통해서 과학기술 초강대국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죠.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책 환경 변화라는 변수는 좀 남아 있습니다만 그래도 미래 기술 경쟁의 핵심인 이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려는 영국의 전략적인 움직임은 앞으로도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이 분석이 영국의 반도체 전략을 이해하시는데 좀 유용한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